까봐, 까봐. 뒤에 유닛부터.
이렇게 까고 싶었던 건 아닌데.
아이, 조용해. 어, 어, 에덴.
씨.
에덴, 뒤집어봐.
네.
아, 테리?
어, 어, 히오리.
어, 어, 히오리. 오뎅.
아, 짜증나.
안녕, 오케이. 얘 그거 번역판 이름이 아이스 어쩌고던데.
나 이것도 까?
응, 아이스 프린스?
어, 어, 그런 거.
어, 야, 이거 히오리야. 좋아.
어쩌라고.
기분 좋아졌어. 근데 이건 망하면 안 돼. 비싸거든.
맞아. 그거 잘 깔아.
어, 음,
이거 얼마였어?
밑에 거. 이거?
맞아, 이거 엄청 비싸.
칠천 얼마.
칠천오백 원인가?
칠천구백 원.
팔천 원 아니야, 거의?
응. 그냥 싸 보이려고 구백 원을 붙인 거야.
조심조심히 까.
무섭다.
야, 마타로 나와라.
야, 보지 마. 아,
왜? 왜 보지 말라고 그래?
레오 나와라, 레오. 레오 나와라, 레오 나와라.
아니, 왜 이렇게 못 열어?
아니, 왜 이게 낑겨?
이건 뒤에 누, 무슨 유닛인지 안 보여서 그냥 하나.
아니, 여기, 여기가 낑겼어.
그러네.
어, 나 스바루 머리 봤는데.
아, 짜증나.
응? 응?
우와! 짜증나.
깜짝아.
눈치 없이.
아, 이거 왜 다시.
얘 유타.
아,
히로.
어, 마오구나.
아우.
왜 다 비슷비슷하게
어.
내가 까볼게.
생겼지?
다 빨간 계열.
이제 내가 까볼게.
짜증나.
안녕, 어,
여기 씩
교환하실래요?
안녕하세요, 세나요.
아, 짜증나.
아이, 제발 레오가 나오길 바라며.
뒤로 돌려?
이즘이라도. 좋아요.
아, 아니, 잠깐, 잠깐.
야, 한 장 먼저 봐.
아니, 건드리지 마, 내 거.
씨.
얘 일단 가운데 있는 애. 나 니키 괜찮다고 했는데 니키 나왔어.
와, 근데 물 없다.
내가 갖고 싶은 애 나왔어.
니키. 아, 니키 좋아하는데 주면 안 돼?
어, 맞아, 맞아, 나 괜찮아.
말아라.
어, 맞아.
어, 마유이랑 바꾸면 안 될까?
안 돼.
네 동, 얘 동생이잖아.
싫어.
왜 마유랑 바꾸면 안 돼?
싫어.
너무.
이쪽이 좀 더
근데 와타루가 안 나와가지고. 와타루 눈 갖고 싶었는데.
아니, 바꾸자. 야, 어.
히로? 봐봐, 줘봐. 잠깐만, 보게 좀.
레오가 짱이죠?